안녕하세요. 오늘은 눈이 뻑뻑하고 따가운 안구건조증에 탁월한 효과가 있는 카로틴이 듬뿍 들어있는 당근잼 만드는 법 소개할게요. 당근잼 만드는 시간을 대폭 줄여서 후다닥 15분 내로 만들 거예요. 당근의 독특한 향을 싫어하는 분들을 위해서 불편한 향을 싹 줄여서 먹기 편하게 만들어 볼게요. 당근 300g을 먼저 썰게요. 눈 건강에 좋은 카로틴을 녹황색 채소 중 가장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당근을 카로틴의 제왕이라고 해요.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담아서 뚜껑을 덮고 렌지에서 6분간 돌려서 충분히 푹 익혀주세요. 뚜껑이 꽉 막힌 그릇을 사용할 땐 공기구멍을 열고 돌려주시고요. 공기가 뜨거워지면 부피가 커져서 팡 터질 수도 있으니까요. 당근을 렌지에 돌리는 동안 레몬즙이랑 올리고당을 계량해주세요. 당근과 동일한 무게의 올리고당을 쓸 건데요. 잼을 만들 때 설탕 대신에 올리고당을 사용하면 칼로리를 대폭 낮출 수 있고 또 올리고당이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서 성장을 촉진하기 때문에 유해균의 성장을 억제시킬 수 있는 좋은 점이 있어요. 당근이 잘 익었는지 젓가락으로 확인해 볼게요. 당근이 정말 잘 익어서 젓가락이 쑥쑥 들어가네요. 익힌 당근을 냄비에 넣은 다음에 믹서기로 곱게 갈아줄 거예요. 이제 믹서기를 이용해서 갈아줄 건데요. 요 구멍이 내용물보다 속으로 들어가야 튀기지 않으니까 잘 보면서 돌려주세요. 덩어리가 있으면 당근향이 많이 나니까 될 수 있으면 곱게 갈아주세요. 당근향을 좋아하시는 분은 거칠게 갈면 되겠죠?
알뜰 주걱으로 주변을 잘 정리해서 이렇게 당근을 가운데 모은 다음에요. 이제 센 불로 끓여줄 거예요. 맛술 한 숟가락을 넣어서 잡내도 잡고 향미도 높여줄 거예요. 이제 레몬즙을 넣을 건데요. 레몬즙 12g이고요. 두 숟가락 조금 안 되는 양이네요. 상큼한 맛을 좋아하시면 좀 더 넣어도 되고요. 한번 바를 끓으면 몇 번 저어준 다음에 바로 불을 끄면 돼요. 한 1분 정도 끓인 것 같죠? 정말 간편하게 후다닥 당근잼이 다 만들어졌네요. 어때요? 당근잼 만들기 정말 쉽죠? 이제는 당근잼 만드느라고 불 앞에서 씨름하는 일은 없겠어요. 안구건조증에 좋은 당근잼이 다 됐고요. 한번 맛을 볼게요. 잠깐! 당근 속 눈에 좋은 성분인 카로틴 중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에 들어가서 비타민 A가 되는데요. 비타민 A는 지용성이어서 기름과 함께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요. 당근잼은 꼭 기름이랑 함께 드세요. 이렇게 올리브유를 살짝 찍어서 너무 맛있네요. 어우, 제가 만들었지만 이건 너무 잘 만들었는데요. 너무 맛있네. 오늘은 카로틴의 제왕 당근으로 안구건조증에 큰 도움이 되는 당근잼 만들어봤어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뵐게요. 안녕!